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능력의 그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아멘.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아멘. 능력의 그 이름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예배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화요일 아침 숯불 새벽기도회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오 장 다 함께 찬양하시며 나갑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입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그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뵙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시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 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어서 우리 예배를 위해서 이순영 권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아름다운 계절에 숯불 새벽 기도로, 기도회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로 준비되어지는 감사의 계절에 마음을 모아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소망을 가지게 하시고 기도하기 좋은 계절에 다시 한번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결단의 기도가 드려지게 하옵소서.
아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무뎌진 마음과 연약한 곳을 말씀으로 깨끗하게 회복되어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가는 우리 모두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모든 것에도 우리의 작은 소망의 기도를 들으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내 생각과 노력이 아닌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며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는 말씀을 알고 따르게 하옵소서. 아주 작은 것에도 순종하고 충성하는 예수님의 제자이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목사님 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가을에 많은 목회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과 은혜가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변화되어지고 주와 동행하는 귀한 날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 한 절 말씀 교독하면서 봉독하겠습니다. 십사 절 제가 먼저 선독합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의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선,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히스라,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봇을 관리하는 샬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되 한 유다 왕에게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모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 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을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다 함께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계속해서요, 어, 이스라엘의 남유다의 종교개혁을 이끌고 있는 요시야 왕에 대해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히스기야의 개혁 이후에 어, 그의 아들과 그의 손자 므낫세와 아몬은 하나님을 버리고 또 성전을 또 어, 더럽히면서 온 나라의 우상들을 어, 가득 어, 이렇게 어, 채우게 했는 어, 그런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어, 그러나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포기하시 아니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어, 거기에서 또 선한 왕 한 사람을 세웠는데 그게 요시야죠. 어, 여덟 살에 그 왕위에 올랐고 또 열여섯 살에 무엇을 했냐면 하나님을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무 살에 어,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어, 그 종교개혁은 요시야는 어, 남유다뿐만 아니라 벌써 앗수르에서 멸망당한 어, 북이스라엘의 그 땅까지 어, 찾아가면서 어, 산당과 우상들을 갖다가 철저히 제거하는 그런 모습을 어제 보았습니다. 그렇게 요시야의 개혁은 계속적으로 시작되고 있는데요. 어, 죄를 버리는 개혁을 넘어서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런 개혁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그 어, 중심 사건 가운데서 중요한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한 사건입니다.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어, 요시야는 그것을 통하여서 이 종교개혁을 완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잊혀진 말씀을 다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십사 절에 어떻게 발견하게 됐느냐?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을 발견하고, 이렇게 어, 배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 보수가 한창이던 어느 날 어, 대제사장 hil기야가 헌금함 옆에서 어, 율법책을 발견한 거예요.
어, 그 아마도 이 어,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이라고 이렇게 했으니까 어, 모세가 어, 그러니까 모세 오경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에 기록된 그런 두루마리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어, 원래 이 율법책은 하나님의 언약궤 옆에 두도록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어, 므낫세와 아몬이 어, 너무나도 악한 통치를 하다 보니까 그것을 아마 어, 감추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므낫세와 아몬의 그 어, 시대에는 말씀이 사라진 시대이고 어, 성전이 어, 무너지는 어, 그러니까 어, 성전에 어, 더럽혀진 그런 시대이기도 하고 또 그런 성전이 더럽혀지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예배 형식, 제사의 형식, 제사는 형식만 남은 껍데기에 불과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그런 어둠의 시대였었던 것입니다. 어, 그렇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건 아니에요. 어, 그, 어, 사, 그 사람의 손에 감춰졌던 그 말씀이 어, 어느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다시 그것을 들춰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난 것입니다. 그 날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의 그날인 거예요. 사라진 말씀의 시대가 다시 어, 세워진 그런 시대인 것입니다. 서기관 사반이 그 율법책을 요시야 왕에게 어, 가져다가 읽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어, 요시야는 아주 깊은 충격에 빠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했었던 그 가운데 말씀을 보고 듣고 읽으니까 통회하는 마음이 가지는 거죠. 십구 절에 보면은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말씀 앞에 선 요시야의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어, 말씀을 듣는 순간에 옷을 찢어요. 그냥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어, 말씀 앞에 깊은 회개와 어, 겸손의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어, 아마 요시야는 깨달았을 거예요. 우리 조상에게 주신 이 율법의 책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잊고 살았구나. 어, 이제 우리는 그 잊고 산 그 말씀으로 우리는 심판을 피할 수 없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요시야는 즉시 대제사장 hil기야와 서기관 사반들을 여선지자 훌다에게 보내는 거예요. 어, 그리고서는 이 말씀이 무엇을 어, 가리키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좀 해석해 달라고 한 것입니다. 훌다는 하나님 뜻을 선포합니다. 그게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인 거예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이 나라 이 백성에게 큰 재앙을 내릴 것이다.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다. 어, 왜냐하면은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고 스스로 어, 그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분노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분노는 꺼지지 않고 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어, 요시야야, 어, 내가 이 말씀, 너가 이 말씀을 듣고 마음을 겸손히 하여서 옷을 찢고 통곡하며 회개해왔기 때문에 내가 그 기도를 내가 어, 들었다. 어, 그래서 너가 살아가는 그 생애 동안에는 내가 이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 어, 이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정해져 있지만은 그 요시야가 회개하고 옷을 찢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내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동일하게 우리가 주님 앞에 마땅히 받아야 될 그 심판과 재앙과 하나님의 그, 어, 이, 어, 손으로 들어서 치심이 있지만은, 어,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언제든지 그것을 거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시야의 눈물을 들으시고 그의 생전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 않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찌를 때가 있어요. 어, 그래서 말씀 앞에 우리가 자복하고 말씀 앞에 어, 우리가 어, 다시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어, 우리의 찌르는 검처럼 우리를 아프게 하고 그렇지만은 그 아픔이 생명을 낳게 되는 거죠. 말씀은 죄를 드러내지만 동시에 회복의 길을 여는 은혜의 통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앞에 설 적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아주 소중하게 귀하게 그 말씀 앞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어, 십일월 달 어, 우리가 기도하기도 좋은 날이고 또 <laughs> 말씀을 보기에도 좋은 날이고 어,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도 좋은 계절이기도 합니다. 어, 다음, 어, 다음 주서부터 시작되는 어, 그, 어, 우리 감사 특방 가운데 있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이렇게 매일 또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것은 그때의 그 삼 일간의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그 사랑 안에 은혜 아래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또 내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어, 그 회개와 그리고 또 겸손한 마음을 겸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달라고 그런 기도로 우리 교회 가운데 다시 한번 부흥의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한, 어, 기도하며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어, 더 영적으로 더 풍성하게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더 깊이 있게, 더 넓게, 더 하나님 뜻 앞에 서 나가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말씀 앞에 세우고 있는 것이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고, 요시야는 모든 장로와 백성을 불러 모은 거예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불러 모으고서는 그 성전 앞에서 이 요시야 그 발견한 그 율법책을 갖다가 낭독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보면은 그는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언약을 새롭게 맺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마음과 목숨을 다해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우리는 마음과 목숨을 다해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어.
그 요시야 개인적인 결단뿐만 아니라 온 공동체가, 민족 전체가 어, 이 신앙을 회복하는 언약의 공동체로 세우는 그런 일을 오늘 선포하게 한 것입니다. 그 결과 삼십삼 절을 어떻게 합니까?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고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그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가 사는 날 동안 백성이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어, 이렇게 요시야의 시대가 다시 한번 영적 황금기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요시야의 이름이 뭐냐면은 여호와께서 지탱하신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그 요시야로 말미암아 그 시대를 어, 붙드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요시야의 말씀을 통하여서 야, 말씀을 이렇게 붙잡는 것이 이런 축복이구나. 어, 그냥 어, 하나님이 어, 그 사는 날 동안에 어, 이 붙들고 계시는 말씀을 붙들고 말씀으로 돌아간, 그리고 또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그렇게 복종하겠다, 떠나지 아니하겠다라고 어, 그런 어, 약, 연약을 그렇게 고백한 그 요시야뿐만 아니라 모든 그 공동체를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는 그런 시대, 어, 그런 시대와 같이 우리의 가정도 우리 교회도 그렇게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요시야의 개혁은 어, 그냥 우상 파괴로 끝난 게 아니에요. 어, 진짜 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개혁이 죄를 떠나는 것이고 우상을 없애는 것이고 회개하는 것으로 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은 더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거예요. 어, 회개하고 죄를 버리고 어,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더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여 성전이 회복되고 말씀이 어, 그 다시 이렇게 왕성하게 되는 영적인 황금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리고 봉사하고 헌신한다고 해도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지 않으면은 어, 우리는 신앙의 껍데기로 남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더 사모하는 말씀을 발견하는 교회, 말씀을 회복되는 성도, 말씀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꿀송이처럼 달게 늘 우리가 어, 되새기며 먹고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 더욱더 어, 주님 앞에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 가정과 교회와 그리고 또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붙들고 계속 기도하고요.
또 말씀에 또 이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서도 계속해서 기도하시면서 어, 또 다음 주 우리 어, 부흥회를 위해서도 어, 우리가 기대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요시야가 율법의, 어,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옷을 찢으며 통곡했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 앞에 겸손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시야가 겸손히 회개하고 또 주님 앞에 기도했을 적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재앙을 그 미루신 것처럼 오늘 우리 가정과 일터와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한가운데서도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살아가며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 성도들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바쁜 삶 가운데서도 분주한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이 높아지지 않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겸손한 심령으로 우리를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시험의 날이 아니라 은혜의 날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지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시야의 시대를 말씀으로 살렸듯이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삶의 터전 가운데 복된 하루가 되는 귀한 은혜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